예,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온 세상의 왕이십니다.
아멘. 아멘.
예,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이사야서 이제 앞부분에 우리가 이제 25장, 26장을 읽었는데 그 앞부분에 하나님께서 열방 나라를 심판하십니다. 왜 심판하십니까? 하나님을 떠나 있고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교만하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심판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 나라를 심판하고 블레셋 나라를 심판하고 모압 나라를 심판하고 다메섹 아람 나라를 심판하시고 애굽 나라를 심판하시고 에디오피아를 심판하시고 아라비아를 심판하시고 두로를 심판하시고, 예, 그래서 이스라엘 인근 지역에 있는 모든 열방 나라들을 이제 심판하십니다. 특별히 우리 하나님이 이런 심판을 하실 때 두 개의 막대기를 사용하였는데 하나는 이제 앗수르의 막대기요, 다른 하나는 이제 바벨론의 막대기입니다. 그래서 두 나라 막대기를 사용하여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예, 다르게 표현하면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민족 역사 문화는 다 무너져 내려 멸망에 이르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의 이 25장 26장은 이제 주인공이 되신 하나님이 나타납니다. 이 역사의 이 멸망의 이 사건, 이 역사의 수레바퀴를 돌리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걸 보여주고 있어요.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또한 이와 이제 유사한 장면은 요한계시록을 읽어보면 요한계시록 이제 앞부분에 보면 이제 요한계시록 1, 2장과 3장에 보면 아시아 지역에 있는 일곱 교회가 나타납니다. 예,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일곱 교회 이름이 나타나는데, 그래서 이제 일곱 교회가 그 소아시아 지역에 있으면서 환난을 당합니다. 예, 그러나 이제 그런 환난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예, 그리고 이제 뒤에 부분에 뒤에 가면 또 이제 사단 마귀가 나타납니다. 악의 세력, 예, 붉은 용, 또 음녀, 이런 이제 두 뿔 가진 또 짐승, 이런 이제 악의 정체가 세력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이제 이 모든 것에 그 주관자가 되시고 통치자가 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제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에 걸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제 4장에는 이제 하나님의 보좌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보좌는 찬란한 보좌요. 예, 그래서 천군 천사들이 찬양하는 그런 장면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 계시록 5장에는 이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납니다. 예, 십자가의 피로 열방 민족을 구원하신 역사의 주인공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합니다. 그래서 이제 4장과 5장은 하늘 보좌에서 이 땅의 역사와 또 사단 마귀의 그 모든 그 세력들을 다 다스리시고 이렇게 심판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고 예수님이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이사야서 25장 26장도 그러한 성격입니다. 그래서 앞에 많은 나라, 바벨론, 블레셋, 모압, 다메섹, 애굽, 아라비아, 두로, 에디오피아, 아수르, 이런 이제 모든 나라들이 멸망한 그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그 잔치를 베푸십니다. 예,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세상에 왕들이 있었습니다.
아멘.
예, 바벨론 왕, 아수르 왕, 애굽 왕 대단했습니다. 강력한 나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신들처럼 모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런 온 백성들에게 존경받던 그런 이제 세상 나라의 백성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다 초개와 같이 무너지고 사망하고 무덤에 내려가는 그런 잠시 동안의 왕일 뿐이고, 세상 나라 또한 잠깐 동안에 세상 나라 부귀영화를 잠깐 동안 누렸던 그런 나라였다는 것을 보여주고, 그래서 오늘 25장 26장에는 이제 세상의 왕들 위에 계시는 왕중왕 여호와 하나님을 보여주고, 또 세상 나라는 멸하고 무너지지만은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이사야서 마지막 부분에 그걸 인용한다면 새하늘과 새 땅, 요한계시록의 새 예루살렘, 그래서 영원한 도성, 영원한 나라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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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상 나라, 세상 도시 다 무너져 내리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도성. 그래서 어거스틴은 책을 저술했는데 하나님의 도성이라는, 그래서 하나님의 그 도성은 영원한 도성이고, 새 예루살렘이고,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늘 위에서 내려오는, 거기에는 이제 하나님이 영원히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런 도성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땅에는 사망이 가득하지만 사망을 이길 자가 없습니다. 이 땅에 아무리 뛰어나고 아무리 명예가 있고 지식이 있고 부귀 영화가 있어 권력이 있을지라도 사망 앞에는 꼼짝없이 당합니다. 그러나 이제 오늘 이제 이사야서에는 하나님께서 이 사망을 이긴다. 사망에서 사망을 이기고 구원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영원한 영생을 주시고 그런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멘.
정말로 어마어마하신 하나님이잖아요. 구약에는 부활 사상이 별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바 이 25장 26장에는 이제 부활 사상, 사망하였던 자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이 부활에 대해서 생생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런 이제 하나님의 심판 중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의 백성을 붙드십니다.
아멘.
노아의 홍수 때 그때 그 당시에 살았던 수많은 사람들은 다 물로서 심판받아 멸망당했지만은 노아와 그의 가족 8명은 그의 가족은 하나님의 백성은 구원받고 다 보존된 것입니다.
아멘.
보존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돔과 고모라 그 죄악의 도시, 동성연애의 도시 소돔과 고모라의 하늘에서 유황불이 떨어져 심판받았지만 그 가운데 우리 하나님은 롯과 그의 가족들을 구원하시는 이제 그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세상 나라에 대한 수많은 이스라엘 주변의 열방 나라의 심판이 있지만 그러한 중에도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여전히 그의 백성을 품으시고 보호해 주시고, 그래서 그리고 밀실에 잠깐 숨었다가 이제 태풍이 환란이 심판이 지나갈 때 나와서 이제 광명한 세상을 보게 되는 그런 장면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가 25장, 26장을 또 보겠습니다. 25장 1절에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이것은 진짜 어마어마한 고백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도 예수님을 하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했었고, 도마도 예수님을 하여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신앙 고백을 했는데, 그는 복음 시대의 신약의 고백이었다면 여기에 이 고백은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마어마한 고백입니다. 또 다윗이 시편 23편 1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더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다. 이게 어마어마한 고백이죠.
예.
또 시편 18편에 보면 다윗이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산성이고 나의 요새고 나의 반석이고 나의 피난처가, 이런 이제 이 고백은 어마어마한 엄청난 고백입니다. 이 고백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이 이끄시고 또 하나님의 거듭난 백성만이, 그의 백성만이 이런 이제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그래서 우리 인생이, 우리 죄인들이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아멘.
예, 그게 제일 잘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이, 피조물들이 하나님 앞에 제일 잘하는 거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인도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내게 힘을 주셨습니다.
아멘.
이렇게 이제 그 하나님을 높이는 게 우리 인생이 할 수 있는 제일 잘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것도 했습니다. 하나님, 저것도 제가 했습니다. 그게 아니고, 예, 하나님, 예, 당신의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는 이것이 우리 피조물이 하는 최고의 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예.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고 언약의 하나님이고 하나님께서는 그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신다 그랬습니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오늘 이제 2절에 보니까 1장 후반 25장 1절 후반부에 보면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하나님이 약속하셨, 예언하셨는데 선지자의 예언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그대로 이루셨다, 행하셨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이방 나라의 열방민족에 대한 심판이 되어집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열방나라의 심판을 예언했고, 예레미야 선지자도 열방나라 심판 예언했고, 에스겔 선지자도 열방나라 심판을 예언했는데 그것이 그대로 성취가 되어집니다.
아멘.
2절에 주께서 성읍을 돌무더기로 만드시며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며 외인의 구성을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사 영원히 건설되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예, 견고한 성읍들 무너져 내리고, 예, 그래서 또 많은 세월 동안 많은 돌로 아름답게 조각작품을 했는 그런 왕들의 그 왕궁도 이제 다 순식간에 무너져 내리고 황폐가 되는. 예, 그래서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시느냐? 왜 열방민족이 심판받아 멸망에 이르게 하시느냐? 이런 일들을 통하여 그들로 하여금 고난을 통하여 심판을 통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을 찾고 시온으로 돌아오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음, 아멘.
예, 3절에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의 성읍이 주를 경외하리다.
아멘.
예, 그래서 앗수르 민족은 사납기로 유명합니다.
아멘.
예, 그래서 사람들의 가죽을 벗기고 정말로 잔인하기 걸릴 데 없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잔인한 그런 방법들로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어 죽게 하는 이런 이제 아주 악한 민족들이었습니다. 예, 그런 야만족 악한 민족들도 회개하고 포악한 자라 그랬죠. 포악한 자들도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4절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환난 중에, 심판의 환난 중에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보호하신다니. 예, 빈궁한 자의 요새가 되고 가난한 자의 요새가 되고 폭풍 중에 피난처가 되시고 태양이 자결하는 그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시는 하나님.
아멘. 주여.
예, 그래서 5절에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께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름치 포악한 자의 노래를 감추.
아멘.
그러니까 포악한 자, 교만한 자, 내가 다 이것을 했다. 우리가 이 일을 했다. 우리의 힘이 대단하지 않느냐. 예, 이러면서 자랑하는 그 앗수르 바벨론, 그런 자들을 다 무너지게 하고, 그런 자들의 자랑거리가 속 들어가게 하고, 그렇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하나님은 잔치를 배설하십니다. 6절과 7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또 이 산에서 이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예, 그래서 참 우리 하나님이 이제 승리의 잔치를 베푸시고 열방이나 모든 자들이 이제 이 승리의 잔치에 동참하게 하시고 사망을 영원히 멸하시고 영원한 나라, 또 영원한 영생의 그 나라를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물을 씻기심에 백성의 수치를 온천하여 제하시리라. 예, 그래서 기쁨이 가득하고 평안이 가득하고 영생이 가득하고, 예, 풍성함이 있는, 풍족함이 있는 그런 이제, 예, 천국 잔치를 우리 하나님이 베푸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잔치에 참여하는 자는 이제 구원을 받은 자인 것입니다. 모압 나라 무너지고 열방 나라 교만하던 나라들은 다 무너져 내렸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그래서 구원이 되시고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그래서 영원한 그 나라로 그의 백성을 인도하시고 또 회개하여 또 경외하고 나오는 열방민족도 그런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26장 1절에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그래서 유다에게 구원이 임합니다. 그래서 2절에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라라. 예, 의로운 나라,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나라, 생명의 나라를 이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3절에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도로 지키시니는 그가 주를 신뢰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 그러니까 영원이라는 단어는 우리 인간에게 없습니다. 예, 이 땅에 없고, 예, 세상 나라에는 영원의 개념이 없습니다. 부활의 개념도 없고, 그런데 이제, 예, 하나님 나라에는, 예, 부활이 있고 영생이 있고 영원한 나라가, 의로운 나라가, 이 땅에는 죄악으로 가득한 정부와 세상 통치자들밖에 없지만은, 예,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는 의로운 나라. 특별히 이제 이사야서 26장에는 하나님의 의, 예, 이 땅에는 없고 사람에게는 없는, 예, 죄악의 땅에는 없는 그 의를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은 의의 왕이시고 또 하나님과 함께 구원받은 그 백성은 의의 백성이고 의의 백성이 거하는 그 나라는 의로운 나라요. 예, 의로 가득한 그것을 이제, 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7절에 보니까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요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예, 그래서 의인, 예, 하나님의 백성은 의인이고 의롭게 된 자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10절에 보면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예, 악인은 하나님의 의를 소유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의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의를 버리고 배척하고 거부하는 그런 자라 이렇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 백성들이 할 일은 하나님을 사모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하는 것입니다. 8절과 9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신 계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렸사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또 주를 기억하려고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아멘.
그래서 사모한다.
아멘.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밤에 9절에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였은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예, 이는 주께서 땅에 심판하실 때 세계 거민 의를 배우는, 그러니까 거민들이, 악인들이, 열방민족이 하나님의 의를 배운다. 의를 취하게 되는 이런 이제 모습들로 나타납니다. 예, 12절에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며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십니다. 예, 우리를 위하여, 그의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이 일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13절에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위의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하여 싸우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다. 예, 오직 예수, 오직 주님만을 찾고 그렇게 나아갈 때 우리에게 영생의 기쁨, 또 영원한 그 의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14절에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는 주께서 벌하여 그들을 멸하사 그들의 모든 기억을 없이 하셨습니다. 예. 그러나 이제 19절에 보니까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이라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름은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를, 그러니까 부활과 영생의 삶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15절에 여호와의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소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예, 하나님의 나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15절에 여호와여 그들이 환난 중에 주를 앙호하였사오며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하였을 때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상기가 임박하여 산고를 겪으며 부르짖음같이 우리가 주 앞에서 그와 같으니이다. 우리가 잉태하고 산고를 당하였을지라도 바람을 당한 것 같아서 땅에 구원을 베풀지 못하고 세계의 거민을 출산하지 예, 우리는 아무것도 한계 없고 할 수도 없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의 모든 대적을 물리쳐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우리에게 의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하늘 잔치에 참여하게 하시고 예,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새로운 세계를 베풀고 예비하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우리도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러한 은혜와 축복이 동일하게 우리에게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이제 이사야서 이 부분은 이제 오늘 25장, 26장, 또 27장 이 부분은 이제 이사야서의 소묵시록이라, 다르게 말하면 소계시록이라, 또 요한묵시록, 요한계시록처럼 이 종말에, 계시록은 묵시록은 이제 종말에 있을 것을 이렇게 미리 알려주는 그런 내용이 되어지는데, 이사야서도 종말의 내용, 그래서 예수 재림할 때 부활하게 되고 또 영생의 나라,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또 천국잔치에 참여하는 이런 모습들을 이제 오늘 소묵시록처럼 보여주는 내용이 오늘 내용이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정말로 그래서 이제 이런 은혜와 복을 누릴 때 우리는 저와 여러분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아멘.
예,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땅보다 더 좋은 영원한 나라, 예, 예비되어져 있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이 모든 대적을 물리쳐 주시고 보호하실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빈궁한 자의 요새가 되고 가난한 자의 요새가 되고 폭풍 중에 피난처가 되시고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시는 피난처 되시는, 예, 그래서 그 하나님을 우리가 높이고 신뢰하고 의지하며, 예, 정말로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한 삶이 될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주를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를 찬양하고 주를 높이고, 예, 그렇게 나아가면 우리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행하고 나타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